네, 오늘은 새롭게 태어난 엘지 헬로비전의 히트 상품 있죠? 헬로티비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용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나운서 구지은입니다. 이 엘지그룹과 씨제이헬로가 가족이 되면서 엘지 헬로비전이라는 새로운 이름이 탄생하게 됐는데요. 그런데 단순하게 이름만 바뀐 게 아니죠.
그렇습니다. 이름뿐만 아니라 서비스까지 겉과 속이 리뉴얼 됐다, 업그레이드 됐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저는 일단 가장 좋았던 게 제가 요즘 유튜브와 또 넷플릭스에 아주 푹 빠져 있습니다. 특히 먹방 보는 거랑 미드 보는 것을 너무 좋아해서 진짜 하루 종일 휴대전화를 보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헬로티비를 만나게 되면서 집에서 편안하게 고화질로 더 생생하게 볼 수 있으니까 정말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저는요, 우리 삼 세에서 칠 세까지 자녀를 둔 엄마, 아빠, 그리고 손주를 둔 오십, 육십 대 분들에게 이 아이들 나라가 가장 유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백이십만이 선택한 유플러스 티비, 아이들 나라의 인기 서비스를 헬로티비에서 만나볼 수 있게 된 겁니다.
맞습니다. 게다가 우리 엄마들도 아이들도 너무 좋아하는 책 읽어주는 티비도 빼놓을 수 없죠. 공감 능력, 창의성, 분리불안 등 아이의 열 가지 기본 성향을 분석하고 그 분석 결과에 따라 아동 심리치료 전문가가 아이 성향에 꼭 맞는 책을 추천해주는데요. 이렇게 추천해준 책은 동화구연 전문가가 직접 읽어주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이 더 큰 재미와 감동을 느낄 수 있고요. 독서 습관까지 길러줄 수 있게 됩니다. 게다가 웅진 북클럽의 전용 콘텐츠라고 할 수 있겠죠. 약 천 편의 도서 콘텐츠도 헬로티비에서 함께 이용 가능하겠습니다.
아, 아이들의 영어 레벨 테스트도 가능하죠?
네, 맞습니다. 이 와이비엠, 옥스퍼드, 리더스 등 주요 영어 콘텐츠를 이용할 수 있는 것은 물론이고요. 영어 레벨 테스트 결과에 따라서 수준별 콘텐츠까지 추천 가능하니까 우리 부모님들에게는 정말 선물 같은 서비스가 아닐까 싶네요.
This teddy bear is for you.
그리고 여기에 하나 더! 아이들 전용 콘텐츠만 모아놓은 유튜브 키즈도 바로 시청할 수 있으니까요. 꼭 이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요즘 그 헬로티비로 영화 보는 재미에 푹 빠져 있는데요. 어, 유튜브부터 넷플릭스까지 다양한 콘텐츠를 집안에서 마음껏 즐길 수 있으니까 좋더라고요. 게다가 예전보다 훨씬 더 선명한 화질로 즐길 수가 있어서 이보다 더 좋을 수 있을까 싶더라고요.
아이들에게 뭘 어떻게 하면서 놀아줘야 될지 막막할 때가 많더라고요. 근데 헬로티비에서 그 고민을 해결해 주더라고요. 아이들한테 필요한 영상들, 재밌는 영상들이 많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런데 이렇게 방송을 보시고 있는 어느 분께서는 이런 걱정을 더러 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서비스가 이렇게 좋으면 아이들이 티비에서 안 나오려고 하면 어떡하나? 티비에서 안 떨어지려고 하면 어떡합니까?
노노노노노노노노노 그런 걱정은 붙들어 매셔도 좋습니다. 시청 관리 기능을 더욱 강화를 했거든요. 아이의 티비 시청 시간도 확인이 가능하고요. 시청 시간이나 편수 제한할 수 있는 기능까지 있으니까 걱정 다 내려놓으시고 헬로티비 선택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아이피티비와 비교해도 무려 칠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수준의 저렴한 가격으로 이 모든 혜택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엘지 헬로비전의 히트 상품 헬로티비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